안녕하세요, 준 미디어입니다. 어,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추억의 오락실 게임 어, 너구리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아마도 저랑 비슷한 세대를 각, 어, 지내신 분들, 저랑 비슷한 나이 또래이신 분들은 아마도 어, 잊지 못할 그 추억의 게임, 바로 너구리입니다. 어, 이 너구리란 게임도 굉장히 단순하고 그 당시 게임들은 스토리는 없, 없었잖아요. 그 초창기 게임들은 단, 단순하지만 어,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그 법칙을 가지고 게임을 깨어, 깨나가는, 그래서 그 상황 가운데 좀 어려운 그 미션들이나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러한 게임의 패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어, 즐길 수 있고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이었죠. 오늘날은 스토리들은 단단하지만 그 스토리 상에서 어, 공감하시는 분들과 공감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어, 좀 이렇게 세대, 세대라든지 그 남녀로서의 어떤 그런 어, 좋아하는 선호도가 달라지지만 이런 게임들은 그냥 누구나 이해할 수 있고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이잖아요. 그 중에 하나, 바로 오늘 할 너구리입니다. 참고로 어, 저는 계속 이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게임을 잘 못합니다. <laughs> 그 꼭 게임 못한다는 걸 가, 가지고서 이 가끔씩 이 태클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저는 미리 말씀드립니다. 게임을 좋아하지만 게임을 잘 못합니다. <laughs> 그냥 여러분들과 그냥 소통하고 싶고 그 옛 추억 이런 컨텐츠들을 좀 만들어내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어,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너구리는 어, 여기 있는 모든 그 당근이죠. 당근 내지는 그런 야채나 이런 걸 먹, 먹고 다 먹으면 끝납니다. 어, 자, 그래서 약간 미로 형태의 게임을 하는 거죠. 그, 저 물음표 중에 애벌레 같은 게 있어요. 오, 애벌레 같은 거를 먹으면 죽습니다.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턴이 계속 있었어요. 그 패턴을 통해서 게임을 어, 진행해 나가는 거니까요.
자, 저 물음표에는 점수도 있지만 애벌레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아이고, 짧게 짧게 했죠. <laughs> 점프를 짧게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어, 버튼을 짧게 누르면 짧, 짧은 짧은 점프가 되고요. 꾹 누르면 긴 점프가 됩니다. 이게 왜 필요할까요? 아이고, 아, 이거 여기서 다 죽겠는데요. 그거는 저 이 점프할 수 있는 공간이 달라지기도 해요. 그리고 저 압정 같은 것들이 조금 지나면 그 두 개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넘, 넘기 위해서는 이런 테크닉적인 것들이 필요해요. 어우, 쟤는 빠르네요. 그러니까 얼른 얼른 뒤를 쫓아가야 돼요. 이 게임이 왜 너구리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저 생김새가 너구리라서 그런가? 자, 자, 넥스트 패턴. 자, 이 패턴이 중요하죠. 아, 바, 바로 쫓아가야 됩니다. 이, 이게, 아이고, 너무 길죠? 길다 보니까, 어, 그냥, 이게 여기 이 압정 세 개를 어떻게 넘느냐가 이 판에서는 관건이라서요. 아이고, 제가 볼 때 여기서 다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추억의 그 너구리 게임, 어, 제가 처음 할 때 당시에는 칼라는 아니었고요. 칼라는 아니었고 흑백이었는데, 어, 오, 기어이 나타났습니다. 애벌레. 저 애벌레, 아이고, 아니나 다를까 역시 여기서 끝나네요. 저 애벌레 같은 경우는 그 느리게 가기 때문에 그 시간 배율을 잘 못하면 굉장히 까다롭게 되, 어, 게임이 진행됩니다. 아쉬우니까 떠들기 위해서 한 게임 더 해볼게요. 제가 볼 때 오래 그 이게 몇 판 못 갈 겁니다, 아마. <laughs> 이게 저의 한계예요.
여러분들이 이 너구리 게임 해보실 때 그 어릴 때 어떤 생각으로 어떤 또 재미와 어떤 또 그걸 가지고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 이 게임을 거의 친구들과 그 내기하는데 주로 초등학교 때 내기하는데 많이 썼거든요. 몇 판까지 가는지. 몇 판까지 가는지가 중요한데 이걸 하다 보면 시간이 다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학원도 못 가고 엄마한테 아무튼 진짜 많이 혼나고 <laughs> 뭐 그랬던 기억입니다. 어, 그때 당시에는 이, 이 컴퓨터 게임 하는 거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봤기 때문에 뭐 지금도 뭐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죠. 그러나 그때는 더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락실은 아이고 오락실은 나쁜 사람들만 가는, 물론 대체적, 대체적으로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 중에는 있었죠. 그 아이고 아 얘기하다가 죽어버렸네요. 다 깼는데 그런 분들도 있었죠. 그래서 오락실은 못 가고 어, 학교와 문방구에서 주로 했었죠. 게임을, 이런 게임들을 말이죠. 어, 그 당시에 십 원? 이, 뭐 오십 원? 뭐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때는 그 십 원, 이, 이런 게임을 십 원에 하던 기억도 있어요. 오, 애벌레. 그러다 보니까 음, 그때, 그때 물가가 엄청 쌌기 때문에, 어, 어, 그때 제가 즐겨 먹었던 게 삼양라면이었는데, 지금 뿌셔뿌셔처럼 부셔 먹었던 거였죠. 아이고, 아이, 짧게 가야 되는데. 뿌셔뿌셔처럼 말이죠. 그렇게 부셔 먹고 했던 게, 그, 뭐야. 아이고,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뿌셔뿌셔 먹었던 게 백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물가가 굉장히 쌌었어요. 아이고, 어, 그 물가가 쌌기 때문에도 뭐, 그랬지만, 어쨌든, 십 원, 오십 원 하실, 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이고. 오, 됐다. 자, 오, 깨겠는데요? 안 낄, 아닐 수도 있죠. 오, 자, 음, 이 건널 수 있을까요? 못 쓸까요? 어, 못 건넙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저 애벌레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죠. 어, 아무튼 뭐, 뭐, 그래서 뭐 십 원 내고서 게임도 했다가, 게임도 했다가, 그때, 아이고, 아이고, 다 깼는데. 그때 뭐 떡볶이도, 떡볶이도 먹으러 다 가고, 뭐 이랬던 옛 추억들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어떨까, 어떠신가요? 아이고. 음, 아무튼 요즘도 가끔 이런 게임들, 이렇게, 이 게임을 하다 보면 옛, 옛 추억에 제가 사로잡힐 때가 있어요. 그때 막 기억이 새로, 새록새록 나고요. 아, 어, 뭐, 그때로 돌아가고 싶기도 합니다. 음, 그때가 걱정 근심이 없어서 좋긴 했었죠. 지금 제 나이가 되니까 왠지 좀, 좀 그렇더라고요, 느낌이. 어, 저야 뭐, 저는 원래 모토가 인생을 이렇게 뭐 후회하는 삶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어, 아이고, 죽었습니다. 후회는 없지만 그래도 가끔씩은 그때로 이렇게 돌아가면 어떨까. 어, 그러니까 어른들이 예전에 그런 얘기 많이 하셨을 때, 어, 저는 왜 저러시나 이랬는데, 어, 지금은 그런 옛 어른들의 저한테 하셨던 말씀처럼 제 후배들이나 제 아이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나이가 들고 있구나 이 생각도 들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어, 옛, 옛 추억 가운데 또한 예전의 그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후회하신 경험이나, 아, 그때는 왜 내가 왜 그랬지라는 그런 생각을 가실 때도 있죠. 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다, 어, 지금의 나를 형성할 수 있는 모든 에너지원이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충실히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어, 추억의 오락실 게임 편 너구리를 잠깐, 어, 해보면서 함께 그냥 주저리주저리 말, 말을, 어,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어, 이거 지금 몇 편, 이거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이게 몇, 지금 몇 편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말하는 게 패턴이 비슷한 것 같아요. 제 나름대로도 <laughs> 되게 단조로운 그런 이 내용들과 그리고 이렇게 어눌한 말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 하면서도 함께 이렇게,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즐거운 하루가 되실 수 있도록 한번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 어, 다음 시간에는 다른 것들을 가지고 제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